향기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 대천세계 맑게 퍼져가옵소서. 시주의 경건한 정성 향로의 소리여, 사르는 이 순간 온 우주에 널리 퍼져 성스러운 향기로 세상을 맑히고 지혜의 마음 등불 절로 밝아지이다. 제가 이제 스스로 등잔이 되어 온 누리를 밝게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되며 시방삼세 모든 부처님과 청정한 민요법과 해탈하신 승법에서 지은 공양을 금쟁반에 받쳐 대각 석가모니 여래께 받들어 올렸나이다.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있고 한 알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한한 공덕이 담겨 있습니다. 앙상한 가지만 간직하는 한 그루의 과일나무처럼 위없이 존귀하신 부처님이시여, 저희가 지은 모든 공덕 바라는 마음 없이 이웃에게 회향하겠나이다. 생마다 닦고 닦은 공덕의 열매, 이 생에서 다시 닦은 공덕으로 억겁의 모든 죄 스러지도록 모든 도마해상에 공양하나이다. 이 세상 만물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처럼 저희도 각각 다른 성품과 모습을 지니고 있으나 거룩한 부처님의 일불 제자로서 만행의 선덕을 이루어 불국정토의 날마다 새롭게 피어나지이다. 이 만행화로 법계를 장엄하여 일체 중생이 수행의 과 언기를 발원하오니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, 이 꽃 공양을 받으소서. 향 되어 모두 다 함께 성불하기를 간절히 발원하옵니다.
그러면 위사카여, 너가 지금 가장 사랑하고 그 했다는 그 손녀라는 존재가 지금은 한 사람만 있어서 이제 없어졌는데 그러한 손녀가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면 어떻겠느냐.
세상의 평안을, 마음의 자비를, 이 터를 가슴에 새기면서 부처님 오신 날 발원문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.
진심으로 감사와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기 바랍니다. 모든 신도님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